삼성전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삼월 십팔일자 투자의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우리는 정말로 중요한 날에 위치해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일은 삼성전자 주총일입니다. 삼성전자 주총일 때 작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안다면 여러분들이 삼성전자를 매매하는데 아주 쉬워집니다. 게다가 내일 이후부터는 젠슨황이 에이아이와 가속 컴퓨팅 관련된 기조연설을 하는데, 삼성전자가 이번에 엔비디아 지티씨 행사에 참여한 핵심 상품이 뭐냐면 가속 컴퓨팅에 사용하는 메모리 솔루션을 가장 중요한 주제로 홍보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젠슨황이 이번 기조연설에서 삼성전자를 언급하며 주가가 급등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도 만들어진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질 거라면 지금 삼성전자가 이렇게 주가가 밀리더라도 개인이 샀을까요? 외국인이 샀을까요? 기관이 샀을까요? 재료 자체가 미국 재료입니다. 그러면 외국인이 매수를 하고 있겠죠. 이제 곧 주가가 급등이 나온다면 외국인이 매수하고 있지 않겠어요? 그렇죠? 제가 삼성전자 주총날 호재가 나올 것을 알고 외국인이 급등시켜 줄 걸 알고 삼성전자를 이번 주 삼월 십구일이 수요일이거든요. 수요일 날 급등할 거라고 삼월 십일일 날 요 최저점에서 매수하자, 단타도 된다 라고 얘기했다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채널일 텐데 말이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삼월 십일일 날 다음 주 수요일 날 급등 나올 거니까 단타도 된다고 여기 적혀있죠. 영상을 잠깐 한번 틀어봐 드릴까요? 조금만 뒤로 가서 영상을 잠깐만 한번 틀어봐 드릴게요. 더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삼성전자 주총일 삼월 십구일이 무슨 요일이죠? 다음 주, 다음 주 수요일이에요. 그날 장대봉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장대봉을 먹기 위해서 단타라도 해보시는 게 어떤가요? 자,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렸죠. 다음 주 수요일을 위해서 지금부터 단타가 들어가야 된다고요. 항상 삼성전자를 사야 될 때나 익절해야 될 때 이런 것들은 영상으로 기록을 남겨놓습니다. 자, 과거에 제가 삼성전자 주주총회가 언제였냐면 삼월 이십일이었어요. 삼월 이십일 날 요 날에도 제가 주주총회를 다녀와서 후기를 남겼다면요. 영상이 남아있겠죠. 그때 누가 샀는지도 말씀을 드렸는데 그 부분을 잠깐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삼월 이십일 날 외국인들이 다 끌어안고 있습니다. 주가가 오르려고 그렇다면서 물량 절대 뺏기지 맙시다 라고 했어요. 여러분들 어때요? 이런 역사적인 기록을 저는 남겨놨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작년에 주주총회가 있었을 때 만분의 시청자분들이 증인이세요. 이십사 년도 삼월 이십일 날 영상 올린 게 맞죠? 좋아요 한 번씩 이렇게 눌러주셔야 되지 않을까요? 제가 이번 주총도 중요한 내용은 전달해서 알려드릴 건데, 그럼 작년에 삼월 이십일 날 주가가 급등할 걸 알았다면 그 전에 매수하지 않았을까요? 제가 삼성전자를 언제 매수하자고 했는지 방송을 잠깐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제가 삼월 십이일 날 주총 때 주가가 빠르게 올라갈 거라면서 삼월 십이일 날 매수하자고 방송을 했었어요. 그 다음에 사월 구일 날 여기 화살표 지표가 떴을 때 외국인이 이렇게 많이 매수해 준 걸 매도하기 시작하자 주가가 떨어질 거라고 방송을 했던 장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매수해서 여기서 매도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매매가 가능합니다. 삼성전자는 알게 모르게 세력주예요. 세력주의 특징은 세력이 매수하면 세력이 매도하는 데서 주가가 떨어지는 규칙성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고 떨어지는 변곡점들을 이 화살표 지표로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유월 달에도 매수해서 칠월 달에도 팔았겠죠. 우리 구독자분들은 다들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제가 유월 달에 칠월 십일까지 주가가 올라간다 그랬었죠. 그러고 나서 칠월 십이일 날 이 화살표 지표가 떴을 때 프로그램 매도, 외국인 매도를 챙겨드리면서 조정할 거라고 알려드렸었는데 그때로부터 주가가 좀 많이 밀렸던 그런 상황들이 있었고, 중간중간에 이슈들도 중요했지만 이제 앞으로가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앞으로 나올 호재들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는데 이번 상승이 진짜라고 하는 이유들은 매동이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누가 사고 있어요? 외국인들이 사고 있는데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삼성전자는 자사주도 하고 있고, 앞으로 여러분들 매매할 때 큰 기준을 많이들 생각하시는데 앞으로 매출과 이익이 커질 거라면 주가가 오르겠어요, 떨어지겠어요? 과거 한번 살펴보면 되죠. 규칙성 한번 찾아볼까요? 매출과 이익, 지배주주 순이익이 커질 때 주가는 올라갑니다. 매출과 이익, 지배주주 순이익이 커질 때 주가는 올라갑니다. 매출과 이익, 지배주주 순이익이 커질 때 주가는 올라갔어요. 그러면 매출과 이익, 지배주주 순이익이 커지는 이십칠 년도까지 삼성전자 지금보다 무조건 비싸게 팔 수 있다고 제가 감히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저랑 같이 들고 가실 분 있습니까? 제가 정말 비싸게 매도할 수 있게 챙겨드릴게요. 이런 고점일 때 세력이 매도합니다. 그때 제가 매도하자고 항상 알려드렸다시피 이번에도 올라가면 매도 타점일 때 알려드려 볼게요. 오늘부터 구독자가 되어주시는 건 어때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면은 제가 삼성전자를 저부터도 구독자분들과 매수와 매도를 같이 하고 있고요. 저도 매매를 하다 보니까 제가 매매하는 타점들은 이렇게 영상으로 기록도 남겨놓지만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팬층이 두터운 거겠죠. 수익을 드리고 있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삼성전자를 한번 따라와 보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제가 어디서 매도하는지를 궁금해 하시는 데서부터 매도에 대한 기준이 잡히실 거예요. 제가 매도하는 날 매도하자고 문자를 한번 드려볼 건데 거기서 진짜로 떨어지는지 테스트라도 한번 해보실래요?
제가 매도할 때 알려드릴게요. 어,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제가 휴대폰 번호를 여기 적어놨어요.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삼성전자 매도합시다 라고 보내드릴 때 휴대폰 번호가 있어야지 보내드릴 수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먼저 제 번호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 번호로 구독이라고 적어가지고 문자를 남겨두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번호를 구독자라 저장해서 삼성전자 매도해야 될 때 타점 한번 보내드려 볼게요. 제가 매매할 때의 기준을 이런 세력의 신호들로 잡는다 그랬는데 이제 곧 주가가 급등하며 매도 시기 다가오거든요. 제가 매도할 때 어떻게 타점을 드리고 이런 매매 기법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예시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예시 잠깐 보고 오시고, 오늘 매동이 근사해요. 대신에 지난번 고점에 대한 물량 소화에 대한 숙제가 하나 있거든요. 이 숙제를 풀어드릴 테니까 오늘 방송 한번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유튜브에는 채널 분석 화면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유튜버는 채널 분석창을 들어가 가지고 조회수가 이때까지 채널을 개설하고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지, 그래서 최근에 하루 동안 칠만 명 정도가 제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고요. 구독자가 며칠 날 몇 명이 늘었는지 이런 것들도 체크를 할 수가 있는데, 처음에는 오십 명, 백 명 하루에 이렇게 늘다가 최근에는 하루에 구백 명씩도 늘고 하는 채널로 채널이 이렇게 우상향해서 성장하고 있죠. 자, 제 채널 목표는 항상 구독자가 십만을 넘어서 백만을 찍는 그런 구독자 상승을 목표로 지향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채널만 성장하고 싶은 게 아니고 주식으로 수익도 꾸준히 내고 싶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구독자분들과 약속한 게 있어요. 세력 매매 타점을 공유해 드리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타점은 여기 제 연락처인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을 적어서 문자를 보내두시면 타점 알람이라는 걸 드려요. 문자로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아셔야지 매매를 잘 따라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제가 삼성전자라는 종목으로 이 종목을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제가 타점을 어떻게 드리는지 소개를 해봐 드릴게요. 지금 차트에서 가장 매수했으면 좋았을 만한 자리가 여기, 그쵸? 주가가 이렇게 오르기 전이지 않습니까? 그쵸? 그런 자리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다면, 또는 여기 주가가 급등하기 직전에 한번 삼월 달에 매매를 해봤다면 수익이 좀 빠르게 났겠죠. 그래서 요런 것들에 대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때는 삼성전자 십일월 일일 방송이죠. 제가 실적에 비례해서 주가가 올라가야 된다 라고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했어요?
육만 칠천 원대 십일월 달에 매수하자 이렇게 방송을 했었고, 그리고 또 좋은 자리가 언제라 그랬어요? 삼월 십이일 날. 여기 자막도 킬 수 있죠. 여기 자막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자막이 뜨는데 다이아몬드가 떴으니까 매수 꼭 한번 노려보세요. 여기서 칠만 삼천에서 매수하면 돈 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방송을 하죠. 자, 그러면 십일월 달 자리 여기하고, 그쵸? 그리고 삼월 달 자리 여기하고 매수를 했다면 수익이 났겠죠. 그쵸? 뿐만 아니라 매수하기 좋은 자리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매수를 다 했는지 체크를 해보면 이렇게 어, 그 다음에 또 저점일 때 제가 주가가 올라가면 우리 다 같이 웃으면서 수익 한번 보자고 이렇게 타점을 드리고, 이렇게 또 이제 이번에도 타점을 이렇게 드리는 방송을 했죠. 왜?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요. 자, 근데 매도도 잘했을까요? 매도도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체크해 드려야지 정말 진짜 아닐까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요 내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가가 사월 구일 날 이렇게 주가가 하락한다면서 비중을 줄이시라고, 비중을 그대로 가져갈 수 없다, 주가 하락하는 걸 염려하셔야 된다, 이렇게 방송을 팔만 삼천 원대에 방송을 하죠. 사월 구일 날 그러면 주가가 떨어졌는지 한번 볼까요? 사월 구일 저항 신호가 발생한 여기서부터 주가가 정말 떨어졌죠. 그쵸? 그리고 제가 여기서 사라고 하잖아요. 그쵸? 맞나요? 한번 볼까요? 그 다음에 주가가 떨어지고 나서 사자고 하잖아요. 왜? 올라가면 다 같이 웃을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어디서 파냐면 칠월 십이일 날 증시가 급락했어요. 그때 화살표 지표가 떴기 때문에 대응하자고 합니다. 그 자리가 여기에요. 그래서 이렇게 주가 빠지는 거에 대한 대응도 성공을 했죠. 결국에는 이거를 우리는 추세 매매라고 합니다. 주식에 수익을 꾸준히 내는 대가들은 이렇게 타점이 있을 때 사서 추세의 고점, 추세의 중심보다 비싼 데서 익절을 하고, 추세의 중심보다 싼 데서 매수해서 추세의 고점 부근에서 또 익절하고, 저점에서 매수해서 고점에서 익절하면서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봐도 이렇게 매매하는 거 안정적이잖아요. 이런 타점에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려요. 자, 삼성전자 여기서 세력들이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세력이 팔았네요. 떨어집니다. 여기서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떨어집니다. 라고 합니다. 다만 이 지표는 완벽한 건 아니에요. 샀는데 증시가 밀려가지고 더 떨어질 수도 있고 합니다. 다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승률을 높여드리기 위해서 사야 되는 자리를 딱딱딱 정확하게 짚어드리는 거는 어떻게, 팔아야 될 자리도 정확히 짚어드리는 거는 기준이 있어요. 제가 이 타점을 정확히 바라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만 방송을 통해서 또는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타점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방송만 찍으면 안 되던 게 수익 중일 때 여러분들이 제가 타점을 매수 타점을 잘 짚어드렸어도 막상 팔아야 될 때 팔자고 방송 찍어봤자 조회수가 안 나와요. 조회수는 여기서 더 잘 나와. 주가가 떨어질 때 간절하거든. 근데 주가가 올라가서 여러분들 모두가 수익 중일 때는 옆에서 이 종목 떨어질 거니까 팔아야 된다고 예언을 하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이 안 팔더라고요. 왜? 더 올라갈 것 같거든. 심리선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 한번 추가를 해볼까요? 투자 심리선이라는 지표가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집어넣어 보면은 주가가 고점 드릴 때 사람들의 심리가 좋아요. 더 올라갈 거라 판단을 하거든요. 그때부터 주가가 고점으로 떨어지는데 이거를 못 읽어내면은 중요한 순간에 익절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아예 저점이랑 고점 꼭 알아야 되는 타점에는 타점 알람이라면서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근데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대신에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방송 보면서 이런 타점 신호 받아보면서 수익이 꾸준히 나면은 주변 사람들한테 제 영상이나 채널을 공유해주고 이런 채널을 통해서 어, 수익을 같이 한번 내보자고 소문 한 번씩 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께 제 연락처를 알려드리고 있어요. 제 연락처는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예요. 여기도 크게 적혀있죠. 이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 삼성전자 아니면 구독과 뭐 알테오젠 이런 식으로 적어가지고 타점 알람 제가 보유한 종목들 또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신규 매집 나가는 종목들도 한 번씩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받아보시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기존에 분석 중이던 종목 요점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자, 이번에 만드는 차트에서 주제가 뭐냐면은 외인과 프로그램이 삼성전자를 매수해주면서 묵직하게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다만 여러분들 차트 이론은 다들 어느 정도는 아시잖아요. 그쵸? 이거를 대표적인 것만 좀 알려드리자면은 전고점을 이번에 주가가 올라갔는데 저점이 높아진 케이스는 전고점을 돌파한다고 배우셨나요? 전고점에서 저항을 받는다 배우셨나요? 저항받을 때가 있긴 있어요. 그쵸? 근데 시간이 지나면 이 가격대를 돌파하며 새로운 고점을 찾으러 가는 게 정석이죠. 저점이 높아지면 고점도 높아지는 형태로 만들어지거든요. 이거를 추세라고 하는데 거기서 주가가 떨어질 때가 있고 추세를 돌파해서 지지하고 급등이 나올 때가 있어요. 삼성전자는 이 고비를 넘기면 급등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매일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 당장 봐야 되는 거는 결국에 매동이며 이번에 주가가 올라갔을 때 고비를 넘긴다면 여러분들 바라는 가격을 찍으러 갑니다. 일단은 요 고비를 넘기면 칠만 원대를 찍으러 가요. 과거에 지지 라인을 이번에 저항으로 막기 위해서 이 목표 주가를 가지고 세력이 매집했거든요. 급등 나와서 이 가격을 찍으면 돌파가 안 되겠죠. 시총이 크기 때문에 정석대로 가는 겁니다. 주가는 떨어져요. 대신에 지지자리가 나오면 거기서부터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하이닉스 차트도 마찬가지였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고비를 돌파하면 칠만 이천 원대를 찍고 빠졌다가 지지자리 나오고 다시 올라갑니다. 그렇게 저점이 점점점 가파르게 높아지며 고점도 높아지며 멋진 차트를 만들 삼성전자를 응원해 보도록 할 거고요. 삼성전자는 지금 자사주 계획을 십 조짜리 계획을 세워놨습니다. 최근에 삼성전자가 자사주를 삼 조 원치 매수를 했어요. 그 다음에 지금 삼 조 원치 매수하고 있고요. 이번 자사주가 끝나면 사 조 원치 매수할 건데 이 십 조 정도 매수하는 동안 주가는 칠만 원대를 돌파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은 지금 체크해 드릴게요. 자사주 일별 추이를 보면 오늘 삼성전자 자사주를 직접 매수 방식으로 오만 팔천 원대에 백이십만 주를 매수했습니다. 그러면 어제까지 매수한 물량에 백이십만 주를 더해서 요렇게 자사주를 매집하고 있는데 자사주가 끝나려면 이번에 이천팔백만 주 정도를 더 매수해야 되죠. 그래서 자사주가 계속 이어질 건데 자사주가 이어질 때 주가가 올라갑니다. 일반적으로는 자사주가 끝날 때까지 못 올라갔다가 자사주가 끝나면 올라가는데 삼성전자의 자사주 방식은 독특해요. 예를 들어서 힐을 내려보면은 삼성전자가 이천십칠 년도에 매일 자사주를 하는데 요게 십칠 년도만 한 게 아니고 언제부터 시작됐냐? 십육 년도 뿐만 아니라 십오 년도까지도 계속해서 자사주를 매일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주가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겠습니까? 자, 주, 월봉을 한번 보시죠. 삼성전자 자사주를 십오, 십육, 십칠 년도에 이어서 진행을 했는데 자사주 하는 동안에 이만 원이었던 주가가 육만 원까지 세 배가 올라가고 좀 더 시간을 줬더니 다섯 배까지도 주가가 올라갑니다. 자사주가 끝나면 조정하고 올라가는 케이스인데 요런 차트가 나오는 시작점이 지금이요. 이 자리는 과거의 이 자리랑 동일하기 때문에 묵직한 상승을 드실 수 있다는 거죠. 다만 주가가 중간에 한번 회복했다가 밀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밀렸다가 올라가는 것까지도 제가 가능성을 염두는 해드리는 겁니다. 근데 가능성을 확신으로 바꾸는 거는 매동이에요. 오늘처럼 매동이 좋으면 내일부터 주가가 올라간다에 베팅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주총날 내일 어떤 내용이 나오고 엔비디아 젠슨황의 기조연설을 통해서 주가가 반영이 나오는지 저랑 같이 먼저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까? 내일은 기대감, 그리고 기조연설 이후에 삼성전자의 실력에 대해서 보시면서 와, 이거 기술 부재에 대한 리스크가 큰 줄 알았는데 실력이 좋았네, 정말 주가가 반등하네, 이런 부분들도 체크할 수 있는 거겠죠. 다만 아쉬운 게 하나 있다면 이번 주총에서도 이재용 회장이 등기 임원으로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어, 따로 증권가에서는 뒷담화가 또 나오기는 할 겁니다. 항상 이재용 리스크 때문에, 사법 리스크 때문에 밀리거나 아니면은 노조 리스크 때문에 삼성전자가 밀렸었던 과거가 있었기 때문에 이번 주총에서 악재들을 정면 돌파해서 올라갈 수 있는 이번 상승이 작년과 동일하게 나오는지도 체크해 봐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내일 방송도 생각보다 중요하겠죠. 내일도 매동검사와 그리고 앞으로 자사주가 어떻게 돼가고 있고 또 중간중간 점검해야 될 부분들도 체크해드리기 때문에 내일 주총에 대한 후기 그리고 내일 있었던 내용들 들으러 와주시면 감사하겠고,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역시나 내일 방송도 아주 신나게 방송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매집은 끝났는데 혹시나 중간에 대응 매도를 해야 된다면 제가 매도가 필요할 때는 매도하자고 문자를 보내드려 볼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오늘부터라도 구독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이 다음부터 타점을 중간중간 한 번씩 따라 보시거나 제가 매도하자는 자리에 대해서 공부를 같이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도 더 비싸게 팔 수 있는 그런 스킬들이 생기기 때문에 같이 한번 챙겨 보는 건 어떠세요? 그러면 내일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오늘장 고생하셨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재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